안녕하세요. 노알남 이덕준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당해고 구제 신청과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해 답변을 모아봤습니다. 부당해고를 당하면 보통 민사상 해고무효 확인 소송이나 노동위원회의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통해 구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민사소송은 시간도 많이 들고 돈이 많이 든다는 단점 때문에 이 개월가량 소요되는 노동위원회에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해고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부당해고 사실을 유가원칙으로 기재한 부당해고 구제 신청서를 노동위원회에 제출하면 됩니다. 해고 예고수당을 준다고 해서 해고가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해고 예고수당과 해고의 정당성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정당한 해고이든지 부당한 해고이든지 회사가 일 개월 전에 해고 예고를 하지 않았다 하면은 근로자에게 해고 예고수당을 지급하셔야 합니다. 해고 예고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근로자는 노동청에 해고 예고수당에 관한 진정을 제기하여 해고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노동위원회 부당해고 구제 신청은 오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부당해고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다투기 위해서는 민사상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인 미만이라 하더라도 일 개월 전에 해고 예고를 받지 못했다면 해고 예고수당은 받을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미만 근무한 근로자라 하더라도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고 예고수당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오 인 이상 사업장에 근무하면서 삼 개월 이상 근무하신 분이 부당해고를 당하셨다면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거나 또는 노동청에 해고예고수당 진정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는 근로자의 비자발적인 퇴사인 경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권고사직인 경우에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고인 경우는 약간 다릅니다. 회사의 경영상 사유로 인해서 해고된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으나 근로자의 중대한 귀책 사유로 인해서 해고된 경우를 한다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은 근로자의 해고를 취소하고 원직으로 복직할 것을 전제로 합니다. 따라서 근로자가 원직 복직의 의사가 없다는 것이 입증이 된다면 구제 실익이 없다고 판단하여 노동위원회부터 각하 판정을 받게 됩니다. 노동위원회는 원직 복직 대신 금전으로 보상하는 금전보상제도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도 원직 복직을 전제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근로자가 원직 복직할 의사가 없다면 구제 실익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현재까지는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는 반드시 원직 복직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회사는 근로자를 원직 복직시켜야 되며 또한 해고기간 동안에 지급해야 될 임금 상당액을 지급하셔야 합니다. 이때 원직복직이란 근로자가 해고되었던 당시에 직급이나 직무와 동일한 업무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회사의 사정에 불가피하게 해당 직무와 직급이 없는 경우에 대해서는 동일한 직급이나 동일한 직무를 부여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지 않고 아예 다른 부서로 발령을 내거나 같은 부서라 하더라도 직급을 낮춰서 발령낸 경우에 대해서는 노동위원회에서는 원직복직을 이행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 회사에게 이행강제금을 부여하거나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알남의 노동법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은 부당해고 구제 신청 시 궁금해하는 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블로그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